아, 여러분. <laughs> 예. 저희가 아침에 이제 쿠스코로 가는 그 울트루사 버스 터미널 버스 티켓을 인터넷으로 샀는데 그 컴퓨터에 그 시간의 변경을 제가 잘못해가지고 그 오늘 거 티켓을 산 거예요. 원래는 이제 내일 체크아웃을 하고 7시에 나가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취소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돼서 어차피 시내 갈 겸 취소나 변경이 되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Ica, Cusco, 7 de la noche para mañana, 121 y 22.
Yes. 응? Yeah.
Aquí y aquí su
아, 오케이.
<laughs> 이거 좋단다, 좋단다. 하긴 6만 원을 날릴 뻔했는데.
아, 진짜 6만 원 지금 날릴 뻔했는데 와, 진짜 다행인 것 같아.
그러니까. 자, 버스 예매할 때는 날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Go.
Hola.
Hola. Dos, por favor. Dos. Listo. Muchas gracias. Gracias.
이게 사막 입장권인가 봐요.
다들 여기서 이제 티켓을 사서 이쪽에서 버기카를 타러 가는 것 같습니다.
우와.
여러분, 저희가 지금 사막에 왔습니다. 아, 나 진짜 사막에 온 게 실감이 난다.
신기하지?
와,
다 사막이야, 주위가. 한 바퀴 돌아봐봐, 이렇게.
경이롭다. 진짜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진짜 경이롭지 않아요?
이거 한번 타보고 싶다.
So catch me when I fall, fall, fall.
사막을 본 소감이 <laughs> 미친. <laughs> 여러분 미친. <laughs> 나 지금 자기한테 처음으로 욕했어.
왜?
<laughs>
왜?
어? 솔친년이라고.
해봐, 해봐, 해봐. 자기도 뛰어봐.
자, 오늘 버기카 투어랑 샌드보드 마치고 일단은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고! <laughs>
맛있다.
와, 대박. 여러분 나 진짜 믿기지가 않아. 와.